오이. 하나, 둘, 셋.
엄마, 이거 한 번만 찍어줘, 여기서.
하나, 둘, 셋.
오빠!
오늘은 마시멜로를 와서 구우고 있어요. 좀 따뜻해졌어요. 좀 더. 오, 불이 됩니다. <laughs> 원래는 이게 겉에가 좀 바삭하고 좀 뭐가 부풀어 오른 다음에 이 겉에가 여기가 좀 갈색이 된 게 좀 맛있어요. 자, 유튜브에서 봤지요. 오, 좀 겉이 바삭해졌네요. 좀 더 할게요.
너무 많이 하면?
탑니다. 어? 이렇게 됐는데 이 정도면 되겠죠? 네, 안 됐어요.
헤이야, 그거 너무 거봐. 그렇게 불이 붙는 거야. 여기 나무가 나오면 안 돼.
이 나무까지는 어떡해. 이들 먹어요?
그렇게 하면 돼.
먹어볼게요. 아. 겉촉바삭. 이게 뭔지 말해서? 겉은 촉촉, 밭은 바삭, 아니, 바삭.
속은 촉촉? 겉은?
바삭.
어. <laughs>
위에만 빼야겠는데요? 응.
실패다, 실패.
아, 실패. 아니에요. 좀 더 하면 될 것 같은데. 아! 제가 잘 못 빼는 초보라서 그래요. 오! 겉촉.
맛이 어때? 맛있지 뭐, 그지?
단맛이에요.
Kkami? 아, 이뻐.
응, 저번 거보다 맛있다. 몇 번 되나 한번 해봅시다.
또! 불쇼됐다. Oh my God.
오늘따라 엄마 왜 이렇게 못하지?
석탄이 되어버렸습니다. 넘, 망.
맘마 먹고 싶어? 응? 맘마 있네. 맘마 먹을까? 먹고 싶어? 앉아. 너 먼저 먹어.
빨간색이 내 거고 파란색이 언니 거야. 그치 엄마?
왜?
들어있잖아. Kkami 어디 있을까? Kkami 어디 있을까? Kkami 어디 있을까?
Kkami가 완전히 푹 들어갔네. 푹 들어갔어, 그지? Kkami! Kkami! 이게 뭐야? 후! 뿌려줘야지. <laughs>
가만히 있어봐.
조심. 네!
어머?